맛있겠다. 음, 색깔 봐. 엄청 예뻐, 진짜. 대박. Good.
팔 년도 직장.
네, 칠십팔 년도 즉답.
제가 신임교사 최교사라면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신임교사 최교사라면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업무에 대해 전문성을 갖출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융합교육과정 운영에 대한 업무 지침서를 숙지하고 전문적 학습 공동체에 참여하여 믿고 맡길 수 있는 전문성을 갖춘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야! 죽을 줄 알아.
우리 거예요.
여기 나 없어, 근데.
우리 사진이 없어. 나도 사진은 안 나왔어.
여기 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없습니다. 저 없어요. 이렇게 넘겨야 되나?
저희가 만든, 저희가 만드는 아니고 저희 프로그램
저희가 만, 내 친구들이랑 같이 만든 동화책. 근데 이거 어떻게 <laughs> 보여지? 근데 이렇게 다 보여줄 수가 없는데?
한, 한 면만 보여주자, 한 면만.
이거 봐봐요, 슈퍼마무리.
<laughs> 얼굴은 귀엽지만 몸은 그렇지 않다. <laughs> 웃겨. 저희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어요, 프로그램이.
와, 근데 공유회 못한 게 좀 아쉽다.
와. 맞아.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심해져서 공유회를 못하고 저희만 들어왔어요. <laughs>
좋아, 어, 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good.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손가락으로 먹어볼게요. 아뜨. 너무 차가워요, 팩이. 저도 이제 피부 관리를 해보려고요. 전 지금 보조 강사로 일하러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또 지하철을 타네요. 와, 눈 왜 이렇게 부었어? 엄청 뿌예. 날씨가 뿌예요.
호루라기 같아, 호루라기. 호루라기 아니야? 땀 땀 아니야? 네, 땀땀땀.
매직이요? 아니에요, 언니. 매직 오래 걸려서.
선생님 오늘 땀, 그, 선생님 오늘 땀, 아까 땀 보셨어요?
이게 곱슬이 심하니까. 어?
토론 활동을 통해 학생이 봉사활동과 자신의 삶의 연관성을 스스로 찾도록 돕겠습니다. 둘째, 학생들은 매번 지각을 하고 시간을 채우면 된다는 식으로 불성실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지도하기 위해서 학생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학생의 특성에 따라 흥미를 느낄 수 있는 활동을 찾아주겠습니다.
한 이 개월 모기가 아직 있는 거예요. 네. 제가 잡았어요. 좀 잔인. 잔인. 모기 너무 싫어. 내 눈, 문, 모기.
라오 부족한 정보와 부족한 정보, 지 않은 정보가 섞여 있을 수 있음.
아, 저는 신발에서 가요. 머리도 <laughs> 제대로 못 말렸어.
그래도 심뇌혈관 질환은 위험하지 않대요. 뇌혈관 나이 이십이 세. 근데 운동을 열심히 하면 뇌혈관 나이가 십구 세로 변할 수 있대요. 운동을 좀 해야겠어요.
오늘은 도서관 수업과 오늘 보조 강사 일을 같이 가야 돼요. 그래서 도서관 수업을 지금 일찍 가서 얼른 하기로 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어떻게 이렇게.
친구가 에스컬레이터 이거 난간에 이렇게 기대고 있다가 그 벽에 얼굴을 부딪혀서 다친 사건이 있었어요.
내가 정신병원 갔어요?
정신병은 아니고 그럴 때는 응급실을 가겠죠?
아, 근데 아, 정신이
<laughs> 응? 어, 질문 손 들고, 어, 크게. 이거 한번 같이 해볼까요? 준비 시작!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넘어지지 않게 꼭 손잡이를 꼭 잡으세요.
어, 잘했어요. 이렇게 말을 해줘야 돼요.
아, 뭐야. 아이, 지금까지 찍힌 줄 알았는데 안 찍혔어요. 아, 나. 저는 이제 강사 일 마치고 집은 집 가고 있습니다. 오, 엄청 깜깜해.
진짜 너무 하기 싫고 자고 싶다. 진짜 자고 싶다. 해결 방안 두 가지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점과 해결 방안에 대해 두 가지씩 말하라고?